안녕하세요. 식물남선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흔히 야관문이라고 많이 알려진 식물이죠. 비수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비수리는 그 콩과의 그 초본성 그 여러해살이 풀이지요. 비수리는 그 전국 어디서나 이제 산과 들에서 비교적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이제 자생하고 있습니다. 비수리 그 특징을 보면 키는 대략 한 일 미터 정도로 크고 잎은 어긋나기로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. 꽃은 주로 팔월에서 구월달 사이에서 피며 그 잎 겨드랑이 사이에 그 하얀색 작은 꽃이 이제 피는데 그 꽃잎 중앙부에 그 자주색 그 줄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비수리의 생약명이 이제 야관문인데 흔히 하는 말로 그 남자한테 좋은데 이런 말이 한때 유행했는데 야관문이란 자체가 아마 그 남성의 정력하고 관계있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듯 합니다. 비수리 열매는 그 시월경에 그 열리며 이름 유래는 그 빗자루인 비싸리에서 아마 유래돼가 비수리로 변천된 것으로.